벌써 놀이기구 다 왔어요.
뭐 너희 저녁 먹고 들어갈 거니?
자, 여러분 시끄럽지만 여기 너무 많아서 시끄러워.
진짜 많아요. 네, 저기 짱 무서워.
엄청 많아요. 네. 꽤 보여드리죠? 어, 아, 이- 지금은 안 보이네요. 자, 근데 여기 놀이동산이 <laughs> 엄청 많아졌어요.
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에버랜드 같아요, 여러분.
좀만요. 맞아요.
에버랜드. 엄마, 여기 에버랜드 같아.
에버랜드 같아?
아빠, 무슨 바이킹.
엄마 손 흔들어줘. 엄마 손 흔들어줘.
어디지?
여기 있는 것 같은데?
파파이스도 있다.
여러분, 놀이기구가 엄청 많아요. 어, 저는 우선 이 큰 바이크 잘 보이나? 안 볼 수 있어요. 롤러코스터일 수도 있어요. 헐.
진짜 재밌겠다.
어, 유령의 나라. 엄마, 이거 놀이기구 엄청 많아, 옛날보다.
어. 새로 만들었.
여러분, 놀이기구 엄청 많아요. 여기 유령의 나라도 있고요. 짜잔. 잘 보여요? 이게 다 놀이기구예요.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뭐, 아, 이거 우리 농구장.
여러분
저는 이따가 놀이기구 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!